야, 근데 왜 갑자기 여행이야, 태산아?
이 층에 바로 테라스가 이거 있어.
왜 갑자기 여행이야?
뭐 하는 거야? 잠깐만.
아, 이상한 소리 내지 말라고.
삼겹 먹을래? 목살 먹을래? 뭐 먹을래? 나는 삼겹. 나도 삼겹. 근데 벌집 개인 거 먹지 말자.
아, 어차피 부족하면 돼지 두 마리 있잖아.
진짜 얘는 개새끼야.
지금 십만 원 넘었는데?
안 나, 안 나, 안 나.
아, 한 십오만 나올라나?
어, 그 정도?
다 안 찍히는데, 이거? 솔비치? 우리 그때 갔던 데 아니냐?
안 나.
이인영이? 김치 달라고?
아, 김치 없나?
뭐 수영장 있네?
오, 흉시네.
바닷가 아니야? 이거지? 스타비치.
그래. 일단 한번 올라가자. 템, 니 침까지.
야, 내 발가락 핥어, 얘. <laughs> 어. 야, 여기 탭이 있어. 제비인지 뭔지. 안녕?
그래서 열두 시가 대신 넘어야 돼. 열두 시에 갈 때 쓰레기 좀
네. 저, 점이 깔끔해 하고 나갈게요.
회의 시간에 아니
네. 돼지 두 개나.
이게 얼마 야, 만 원 줬네, 만 원 줬어.
아, 맞네. 네 명 켰는데 만원 사버리네. 미친놈이네.
너 주머니 있는 바지도 다 입고 나 얘는 없고.
나도 있어. 팬티인디야.
아, 맞네.
여러분 이거 팬티예요, 팬티. 청바지 아니에요.
야, 죽이고 싶다니까.
뭐라고?
나도 너는 신발을 죽이고 싶다니까.
물 좀 차가울 것 같은데.
안 찍었냐? 당장 하라고. 그래도 들어가긴 해보자, 어떻게. 담배 하나 하나 피시다. 어, 열 시작 앉아.
아.
와. 다 찍고 핸드폰 갖다 놓자. 우리 찍어야 돼?
아, 거기서 찍을 거야?
역광이라. 역광 이렇게 여기서 찍는 게 맞지? 아이, 개새끼.
아, 이걸로 찍혀, 미친년아.
개새끼 동영상 찍는다, 야.
아, 이걸로 찍힌다고.
엔간히 해라. 동영상 찍지 마라. 야, 윤태.
여러 있을까요?
이래야지, 너는. 자기야, 미안해.
<laughs> 아, 영상 편지 찍어.
야, 저번 달에 찍어달라고? 이거 한 장?
근데, 야, 이쪽 왼쪽으로 와.
몰라?
아까 표창에 있던데.
내 발자국 없지?
좀 앞으로 와, 좀 앞으로.
어, 거기. 어, 씨발, 깜짝이야.
안녕.
안녕.
목포의 돼지.
이걸 못 쓰게 하더니 변해서
아, 뭐야. 위에 있구나.
이걸 못 쓰게 해서
아, 나오네.
먹는 물만 쓰고 이거 쓰는 건 지하수 쓰는 건 못 쓰게 해서.
오, 쏘리.
돼지가 돼지 고생대로.
너무 뒤져보고.
만 원이어도 괜찮아? 또 만 원 될 것 같은데? 만 원.
이거 거기서 만 원이야. 카운터로 가.
만 원이야.
무와이.
숯불 바베큐를 이렇게 많이 해줬어.
이거 이거 음식 뭐 올렸는데. 가운데도 고기 더 올려보자. 진짜 금방.
탈 것 같은데, 근데?
응. 그러니까 금방금방 익어보잖아, 가운데도 그래도. 우리 소주 한잔 해보게.
나 민영이 저렇게 집중하는 거 처음 봤어.
먹을 때만. 아, 또 고기 맛있게 이거 이게 소주 하나 넣어버려라. 떨어지라. 야, 뭐 아까 고기 맛있게 보여준다. 야. 아, 근데 잘라놓으면 잘했다, 진심으로. 이거 다음 한 번 더 구워볼까, 우리? 바로? 몇 살 안 떼는 거야?
아니, 그냥 동, 그냥 동영상인데?
동, 동영상이야. 목포인형 위하여. 먹어보자.
아,
또, 또 봐. 고기 먹어.
먹으라니까 바로 먹네, 개새끼. 어디야? 왜 안 보이냐?
여기. 뭐하는데?
시작.
아주 아주 그냥 화음을 내는 거야, 화음을.
대단하다, 대단해.
코 고는 게 씨발.
시작을 나를 보고 있으니까 나는
야, 조용해.
에에에.
왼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